야, 이렇게 내리는 눈은 처음 봐요.
진짜 많이 온다.
음.
온종일 놀아.
저걸로 해. 저걸로 비빈 다음에 여기다가 고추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배 이렇게 싹 깔면 되잖아.
응.
조심해서 가십시오. 야, 그 앞에 잠깐 있어.
왜 안 빠지지 이거? 응, 됐다. 오, 가운데 안 됐네. 헤헤.
하나, 둘, 셋, 내 편이고. 하나, 둘, 셋, 넷, 오빠 내 편. 야, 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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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윷.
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방향이?
여기서 시.
여기서부터 출발이요.
일단은 일단은 개잖아요. 개 잡았어요.
알아, 잘해봤어요.
자, 걸.
윷. 이 방해꾼 어쩔 거야.
윷.
개. 개판이다.
개.
못
쳐, 뭐.
개 또 잡고 또 가.
그렇지.
도. 개.
잡고.
말아야.
개를 하면 안 되겠네.
도. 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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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개, 개. 이거 헷갈린다.
개.
헷갈려.
한 다시 하자.
잡아.
아우, 그래.
아.
얘 방해꾼 어쩔 거야. 도.
백도!
아빠가 눈으로 욕하잖아.
백도! 백도! 이게 뭐냐? 자, 걸받쳐.
걸.
걸! 걸! 개, 개.
개.
개. 개.
어떻게 할까요?
하나 앞이야. 아빠 저쪽 거 하나 앞이야. 원래. 아니 그거 어.
유.
걸.
걸.
일로 가?
빠져 빠져.
빠져.
하나 낳고 그리고.
하나 놨다.
어휴. 우리 담이랑
자, 개로 쳐.
개. 개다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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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개, 업어. 우리 두 놈 남았다 이제.
업으면 안 좋은데.
아니야, 업어서 일로 오면은 진짜.
아니야, 우리는 천천히.
오, 유시다. 어메. 어메, 어메, 어메.
유, 개.
유, 오, 유시야, 유. 야, 어떻게, 어떻게 된 거야?
나, 나,
세유.
와.
맞아요. 맞아요.
수, 세유, 세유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아니야, 걸이야, 걸, 걸, 걸.
두유 걸.
어메, 깜짝 놀랐다.
유, 도개.
세유 나오기 힘든데.
윷을 업어. 윷을 엎어서.
또 잡으셔야 돼.
엄마,
도로, 도로 일로 못 가, 못 와.
도 나온 거.
개, 개.
개 나왔네.
개야. 도로 일로 못 와. 우리는 여기 딱 도.
우리는 일단 빨리 나야 돼.
어떻게?
아니,
어, 어, 뭐해? 도.
도, 그래도 도야.
한 번 더 해.
한 번 더?
아, 윷 남았어.
아니야. 육 개니까.
개로 잡았잖아.
개로 잡을 수 있어.
개로 잡았으니까.
개로, 아니 근데 윷을 먼저 가고 개로 가는 거야.
아니요, 상관없어요. 거기.
상관없는 게 아니고.
개로 푸고 윷으로 도, 개, 걸, 윷.
다미.
상관없어.
뭐 이렇게 먹고 싶어?
아무거나
배가 고파서 그런 것 같아.
아무거나 해.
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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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죠.
내, 우린 따라갈 생각을 안 해.
아, 우리 빨리 빨리 파야 돼.
우리 하나 나왔어 이제?
우리 하나 나와서 빨리 퍼야 돼.
야. 개.
걸, 걸.
걸. 봐봐.
걸, 걸, 걸.
어떻게 던져야지 잘 나와?
이렇게 피리릭. 아, 딴 팀이지?
가르쳐주지 마.
걸.
걸.
할머니는
엄마는 백도 맞춰, 백도만. 엄마! 아무거나 쳐. 백도 맞춰, 백도만.
알지?
오! 야, 육 나오셨어, 할머니.
좋지 뭐 우리가 안 됐지.
아,
계열.
걸.
걸. 아니라.
아따.
도개 걸, 도개 걸, 윷. 오케이. 이런 망했네.
개 쳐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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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개,
윷이다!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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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무조건 많이 걸! 걸!
걸.
걸.
도개 걸, 도개 걸, 윷.
아, 우리가 몰라, 우리가 몰라 아니에요.
백도만 쳐, 백도만.
어떻게, 어떻게.
백도, 백도,
손을 믿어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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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신의 손을.
어머.
걸.
도개 걸. 업어버려요.
걸, 씨.
아빠 윷.
야, 모여 쳐요, 모여 치면 나.
없냐.
모여
도 나와라, 도. 도 나와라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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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이다.
걸.
자야.
자, 어디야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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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
돌려, 돌려, 돌려. 개.
걸 났네. 아.
야!
됐어.
이겼다.
야야야야야야.
빨리 와, 일로 와.